이 영상은 무릎 통증으로 오신 분 영상이에요. 처음에 오실 때 쩔뚝쩔뚝 절면서 오셨죠. 근데 이제 즉시 뛰게 되는 영상인데 이 뛰게 되는 그 과정이 많은 혈자리 필요하지 않거든요. 제가 처음에 알려드린 혈자리가 5개의 혈자리예요. 그 중에 제가 3가지 혈자리를 써서 뛰게 되는 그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는 하나하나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저기 걸어갔다 와보세요, 어머니. 아유, 쩔뚝쩔뚝거리네. 와보세요. 뛰라 그러면 못 뛰겠네요, 어머니.
못 뛰어요.
아파가지고.
예.
계단은 뭐 오르내리는 거 전혀 못 하겠네요.
아니, 그거는 해요.
아, 어떻게 해요?
올라가는 것은 하는데, 내려오는, 예.
안 아파요? 올라갈 때는? 내려올 때만 아파요?
예.
신기하네. 자, 그럼 어머니 앉았다가 일어나기 한번 해보세요.
예.
일어나 보세요. 어떨 때 힘들어요?
어떨 때 힘드냐면, 내려갈 때는 아프고, 예.
내려갈 때 아파요? 내려갈 때 좀 아프고 올라올 때가 더 힘든 것 같은데 지금?
올라오기는 이발부터 올리니까 괜찮하던데요.
아, 다시 한번 앉아보세요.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보세요. 앉았다가, 아, 이거 앉았다, 앉는 거 일어나는 거 다 안 되네. 일어나 보세요. 손이 안 짚으면 일어날 수가 없네.
예.
엄청 아픈가 본데요?
아프고, 이렇게 걸다 나면은 누가 이렇게 탁 비틀어 보는 것만 이거 아파요.
예.
이 무릎.
아, 아예 무릎을 확 비틀어 버리는 것 같아요?
예.
아, 굉장히 많이 아프구나.
무릎은 우리가 7월 달에 이사했대. 7월 달, 7월 15일,
아, 그래요? 작년 7월달?
아, 그러면
예.
그 전, 아니요.
설 셌은 게 이제 작년이지.
솔 셌어요, 아버님. 아버님 정신이 없구만. <laughs>
7월 15일에 우리가 이사하고 났는데 다리가, 매력 없는 다리가 쩔뚝쩔뚝하니 없었어요.
네. 아, 그전엔 전혀 안 아팠어요? 엄청 건강하셨구나.
예, 이 다리 한 짝은 수술을 했는데, 예, 10년 전에, 예.
아, 오른쪽은 수술했고 지금 왼쪽이 아픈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아파가 점점 심해져요? 이제 무릎이 지금 어머니가 관절염 병원에 가보셨죠?
예.
병원에 이 정도면 수술하라고 그랬을 것 같은데.
아니요, 수술할 단계는 아니라고 그랬죠.
아, 다행이네. 그래도 그러면은 자, 무릎을,
그래 수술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그랬어요? 너무 아파서. 자, 무릎을 안 아프게 하는 혈자리 가장 먼저가 태충이에요. 엄지검지 사이. 자, 볼게요. 여기 쭉 따라가면 딱 막히는 곳. 여기 하나, 둘, 세 군데. 여기 먼저 하고 이렇게 발 이렇게 해보세요. 발을 보면 용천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 다음 여기인데 두 번째 발가락에서 이렇게 따라 내려와서 여기 쏙 들어간 데가 있어요.
예. 예.
위에는 뼈야, 아래는 뼈 밑으로 들어가게. 요 자리가 용천이에요.
다음은 이제 무릎 자리인데, 실제로 무릎 자리는 여기가 무릎이에요. 여기가 무릎이에요. 여기만 무릎이 아니고 발등 요 부위도 무릎이에요. 똑같이. 여기에 반대편 발등이잖아요. 똑같이 거기도 무릎이에요. 그래서 엄지검지 사이 볼게요. 엄지검지 사이 여기 쏙 들어간 데가 있어요. 막히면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사이 여기네요. 여기 세 번째, 네 번째 발가락 사이 여기, 네 번째, 다섯 번째 발가락 사이 여기, 이렇게 요 네 개가 무릎이에요. 여기가 보강이 되면은 무릎이 튼튼하고 힘이 생기고 통증이 사라지게 돼요. 그 다음에 한 자리를 더 알려드릴 텐데 1번이라는 자리가 있어요. 허리하고 무릎을 동시에 튼튼하게 해주는 자리거든요. 여기 새끼발가락에서 쭉 따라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뒷볼 이렇게 만나는 여기가 1번인데요. 여기에 칩을 하나 붙이면은 허리하고 무릎이 동시에 강해집니다. 자, 발등에서 여기 엄지검지 사이는 태충에 저희가 붙였지만은 검지 중지 사이, 여기 보면 여기 쏙 들어간 자리가 있어요. 여기 아프세요?
예.
여기도 무릎을 튼튼하게 해주는 자리예요.
예.
아까 발바닥에 왜 위쪽이거든요. 그 다음에 중지, 약지 사이, 여기 보면 여기 쏙 들어간 거, 여기 약지 새끼 사이 쏙 들어간 것 여기네요. 요렇게 요 자리도 무릎이 되게 돼요. 발바닥 붙여서 다 좋아졌어요. 그럼 더 이상 할 필요 없는데, 만약 발바닥 붙였는데 다 안 좋아졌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면은 굉장히 좋아요. 아셨죠?
예.
자, 제일 먼저 태충에 붙입니다. 너무 쉬워요. 그냥 따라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붙였어요.
예.
발바닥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왔죠? 그 다음에 용천에 붙여야 돼요. 두 번째는 여기 쭉 펴보세요, 어머니. 그렇죠. 자, 여기 두 번째 발가락, 세 번째 발가락 사이에서 내려오면 이 자리에다가 이렇게 칩을 붙이고요. 그 다음에 엄지검지 사이에 붙일 거예요. 이제 여기 가려지긴 했는데 요 자리에요. 요 자리. 요 자리. 검지 중지 사이. 여기 중지 약지 사이 여기입니다. 약지 새끼 사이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네 자리가 다 붙었어요. 여기 하시면 이제 무릎이 편해지는 거예요. 이렇게만 해보고 어머니 무릎이 얼마나 변했는지 한번 볼 거예요.
예. 예.
자, 어머니 다시 한번 일어나서 이제 걸어볼 거예요.
예.
아까처럼 일어나 보십시오.
예.
자, 저기 한번 걸어보세요. 아까처럼. 아까보다 덜 쫄뚝거리는데요?
예.
어때요?
많이 좋아진다.
많이 좋아졌어요?
예. 아까 걸어 못 걷고 오다 쉬고 오다 쉬고 맨날 그랬거든요.
오, 좋아요.
조금 걸어 차 타고 나오는데.
네. 지금은 어때요?
그런데 지금은 안 됐잖아요.
오, 아파요, 안 아파요?
예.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예.
그럼 좀 더 가가지고 어머니, 좀 더 가보세요.
예.
좀 더 가서. 자, 돌아서 한번 뛰을 수 있으면 뛰어봐요. 아까 전혀 못 뛰었는데. 오, 뛰어지네?
<laughs> 뛰어지네.
오, 뛰어지네?
아이고, 우리 선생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뛰어갔다 와요. <laughs> 뛰어지네. 뛰어갔다 와요. 오, 돌아오세요.
뛸 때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우와, 쉽다. 너무 쉬운데?
응.
생각보다 너무 쉽다. 이쪽으로 오세요, 어머니. 자, 앉으세요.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뭐지, 요런 것이 있어갖고 단단한데, 그것이 지금은 없는데요?
네. 안쪽이. 네. 네. 오, 그게 쏙 빠져버렸어요?
예.
평소에 거기 만지면 여기 뭔가 구슬 같은, 큰 구슬 같은 게 툭 불겨져 나왔는데 없어져 버렸어요?
그 여기 이것이 푹 나와갖고 있었어요. 근데 조금 있기는 한데, 그래도 많이 없어졌네요.
네. 아, 야, 신기하다.
예.
금방 빠지네요.
<laughs> 예.
붙이자마자 5분이 기적인데 5분도 안 돼서 그냥 <laughs> 너무 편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지난번에 한 것은 다 헛것이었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진 않고. 아무튼 요거 관리하시고 이제는 지금은 안 아프지만 혹시나 모르니까는 중요한 자리를 더 제가 붙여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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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여기 1번이라는 자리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여기 해바라기 이렇게 하나 붙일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발등으로 와서, 자, 발등에 이 자리는 이제 무릎이 안 아팠을 때, 아니 아픈 게 아까처럼 붙여도 그게 남아있다면 이 자리를 더 쓸 거였는데 안 써도 되는 자리인데 어머니가 그냥 붙여달라 그래서 제가 그냥 여기는 붙여주는 것 뿐이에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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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두 개, 발등에 세 개 이렇게 붙였습니다.
예. 그래야 이제 선생님이 한번 붙여줬을 때 내가 이제 또 만약에 아프면 이렇게 붙여야 되니까.
네. 네, 따라 하십시오.
예.
다음에는 제가 아까 붙이진 않았지만 지금이 중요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자리가 곤륜이라는 자리예요.
예. 예.
복숭아뼈 뒤쪽에 여기 누르면 아프죠, 어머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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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이구, 많이 아프네. 여기 복숭아뼈 뒤쪽에 여기다가 제가 칩을 이렇게 하나 붙일 거예요. 그러면은 요 효과는 옆을 타고 올라가요. 그래서 옆을 타고 올라가서 옆무릎을 좋게 해요.
예. 옆무릎 안 아프요.
그러니까 지금은 필요 없는 자리긴 한데 지금 약화돼 있으니까 어머니가 더 알려달라 그래서 제가 알려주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아셨죠?
예.
여기도 잘 관리를 하면은 허리에까지 굉장히 좋은 영향을 미쳐요, 어머니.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소변을 좀 더 좋게 하는 자리를 쓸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어머니가 여기 무릎 보면은 여기 양말 신는 데잖아요.
예.
보이시죠? 여기 쏙 들어간 거? 이게 부어 있다는 소리예요, 어머니.
예. 예.
붓기가 있다는 소리예요.
예.
원래 이렇게 자국이 나면 안 되거든요. 양말 자국이 나 있어요. 부어 있기 때문에 소변을 좀 더 좋게 하는 자리를 쓸 거예요. 그럼 붓기가 더 빠질 거예요.
예.
그러니까 발등에서, 아, 여기 잠깐 보세요. 발등에서 태충을 붙였고요.
예.
발바닥에 용천을 붙여야 돼요. 용천을 붙여놓은 다음에 이렇게 여기 자리가 용천이죠. 우리 아까 용천은 배웠어요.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방광이라는 자리를 찾아야 돼요. 태충 용천 다음에 방광은 어디냐면은 자, 어딘지 아세요, 어머니? 방광이?
잘 모르겠는데.
방광이, 자, 힘 빼보세요. 발에. 자, 여기가 볼록하고 여기도 볼록해요. 보시면은.
예.
여기에 계곡이 생겨 있어. 맞죠?
예.
큰 금 하나가 있고. 어머니 보여요? 여기 쏙 들어가 있는 거?
예. 예.
여기가 방광이에요.
아.
여기가. 큰 칩이 있어야 되는데 없으니까 제가 조그만 칩을 이렇게 하나 붙일게요.
예.
아니다. 큰 칩을 하나 붙여야겠다. 여기에 이렇게 생긴 거로 방광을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방광, 여기 있잖아요. 이 용천.
예.
이 용천은 신장에 여기 오줌을 만들어내는 자리예요.
예. 예. 예.
오줌을 만들어서 이 방광으로 보내거든요.
예.
방광을 보내는 자리가 수뇨관이라는 이 관으로 보내요.
예.
그 수뇨관을 제가 건강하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칩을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아셨죠?
예.
자, 이렇게 됐죠?
예.
여기다가 이제 삼음교란 자리만 하면 돼요. 어머니 저쪽 손 줘보세요. 손을 여기다 얹어보세요. 이렇게 얹어보세요. 저처럼. 그렇죠. 그렇게 옮기면은 요 손 위에 여기 손 치워보세요.
예. 예. 예.
이제 요 자리가 삼음교란 자리예요. 이렇게 붙이면 이게 소변을 줄이면서 그 다음에 이 붓기를 빼는 자리예요.
아.
신장을 튼튼하게 해주고. 요것도 쉽죠, 어머니? 요 자리만은 반대쪽 발 할게요.
예. 예.
자, 반대쪽 발 보세요. 용천이 붙여져 있거든요.
예.
여기 용천이에요.
예.
그럼 방광을 찾아야 돼요, 어머니. 방광 보시면 여기 자리가 방광이에요. 여기 자리. 그렇죠. 여기 정도인데 여기다가 큰 칩이 없어서 작은 칩으로 이렇게 붙일 거예요. 그리고 용천하고 방광을 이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소변이 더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걸 제가 그냥 이어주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이어줍니다. 그냥 단순하게. 그 다음에 삼음교. 삼음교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제가 4개 손가락 올려보세요.
이렇게.
그렇죠. 여기 손 치워보세요. 여기가 삼음교예요. 여성들의 자궁이면서 생식기 자리예요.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이렇게 하면은 방광 기능도 좋아져서 소변도 좋아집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어머니 다시 한번 뛰어볼 거야. 일어서 봐요. <laughs> 자, 저기 한번 뛰어갔다 와봐요. 오, 좋다. 오, 어때요?
아까보다는 덜 그런 것 같은데요?
덜 그런단 말이 무슨 말이에요?
아까 치면은 완전히 안 아팠는데 이거 더 붙이고 나니까 더 아픈 것 같네?
지금은? <laughs> 지금 아파요?
<laughs> 아니, 조금 더 못하는
아,
아까보다 못하다 그 말이지.
예.
지금 아프진 않아요?
아프진 않아요.
괜찮아요, 어머니. 이거는 어머니가 이제 계속 해야 돼요.
예, 예, 예.
아셨죠? 앉았다 일어났다도 한번 해봐요. 일어나봐요. 오, 보셨어요? 우와.
아까 무릎 짚고 일어나죠.
아까는 손을 무릎에 짚어야지 일어났어요. 너무 아파가지고.
요렇게 있는데, 이제는 그냥 짚네.
지금은 일어나. 이야, 박수 한번 치고 이제 끝내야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